어, 이 트렁크도 이게 안쪽에는 가벼운 소재로 차음하고 진동도 막기 위한 방음 일부랑 그리고 흡음재 들어가고, 그리고 이제 서비스 홀, 이 서비스 홀 세 군데는 신술 소재로 해가지고 이렇게 일단은 여기도 흡수할 수 있으니까 막았습니다. 그리고 이런 배선들은 이렇게 다 감아줘요. 혹시나 모르니까. 이제 플라스틱 자체가 이 트렁크 카바인데 이 플라스틱 자체가 이렇게 이런 게 이제 약간 뚜뚜 십오 티쯤 되는 거를 스폰지를 이렇게 도배하듯이 이렇게 한 장으로 쫙 바르는 것보다는 이렇게 잘라서 바르는 게 훨씬 더 유리합니다. 시공도 편하고 효과도 더 좋습니다. 이거를 좀 요 부분에는 꾹꾹 꾹꾹 눌러 붙여야 뒤편에서 약간은 이제 우리 매트 붙인, 방음 매트 붙인 것처럼의 효과를 볼 수 있으니까 그리 하고, 이, 이 스폰지가 이제 이 면이 이쪽 면하고 붙는 거죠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울레불레 있지만은 저게 어느 정도 이제 두꺼운 거를 양을 많이 했기 때문에 다 잡아줄 것이라고 생각되고, 이쪽 날개 부분은 요 이제 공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얇은 스폰지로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바르고, 이것도 얇은 소재로 발랐습니다. 이게 왜냐면 또 이, 이, 이런 부분도 이게 뭐 배선을 다 이렇게 정리를 하고 노이즈를 없애기 위해서 처리를 했다지만은 그래도 이왕 하는 김에 그리 하는 겁니다. 이렇게 이제 조립하면 트렁크는 이 이제 이게 노이즈 잡는 것도 있지만은 외부 이제 소음, 트렁크 외부에서 들어오는 소음, 그러니까 차가 달리면, 차가 달리면 어, 타이어가 저기 바로 여기, 여기 있고 이 타이어 소음이 이리 뒤로 빠지지, 빠지지 않습니까? 그러면 또 마후라, 요 마후라 소음도 있을 것이고, 그래서 이쪽 면에 차, 차가 음속보다 빠르는 건 아니니까 이쪽 면에서 이렇게 소음이 부딪힐 수 있는 거죠. 그래서 이제 그 소음도 차단하고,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남바판, 남바판의 떨림을 막는 게 제일 중요한 겁니다. 그래서 이제 조립을 하면 이제 트렁크는 이제 방음, 방진, 차음, 흡음 다 완성이 되는 겁니다. 그리고 트렁크 커버에 플라스틱이 도어에 있는 어, 플라스틱 재료는 중간에 가죽도 있고 뭐 다른 또 이게 압축된 종이 재질도 있고 여러 가지 소재가 합해져 가지고 어 이렇게 음 모양도 이게 각이 꺾이고 이래서 이, 이 플라스틱의 울림 자체가 별로 없는데, 이거는 거의 뭐 팽팽한 플라스틱이 민자 수준이기 때문에 어, 이, 어, 그 뒤편에서 이렇게 이제 스폰지 흡수제를 많이 발랐고, 그리고 이제 요는 그 면을 어, 플라스틱보다는 이 시, 어, 스웨이드 천이 세무 천이나 다른 이렇게 스판천보다는 이게 흡수율이 낮습니다. 그러니까 그, 어, 플라스틱보다는 반사음을 좀 줄여주지만은 이게 너무 뽀송뽀송하고 이러면 흡수를 너무 많이 해버리면 공간의 반사음이 너무 이제 부족할 수도 있습니다. 그러면 어, 공간감이, 공간감이 좀 부족하게 됩니다. 이, 이런 부분들은 어, 이렇게 잘 처리하고 요, 요 부분도 그렇고, 이런 약간 단이 높은 부분, 이렇게 꺾였을 때 높은 부분은 사실은 이게 스판천 잘 늘어나는 레자로 이렇게 해야 작업도 편한데, 요, 요런 부분들은 요 단도 높고 또 요 부분에 다시 또 음으로, 음각으로 들어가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사실상 이 신축성이 부족하면 작업하기가 굉장히 힘든 이제 코스입니다. 그런데 아무튼 스웨이드 이제 국산 중에서도 제일 고급으로 질 좋은 거로 선택하다 보니 이게 이제 뻣뻣한 가죽처럼 이게 본드 칠을 하고 나면 가죽처럼 뻣뻣합니다. 어, 그래서 그래도 어쨌든 간 이렇게 잘 입혀서 이제 조립을 하면 되고, 이런 부분도 이제 천장하고 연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어, 문, 트렁크 문을 닫았을 때 실내에서 뒷모습을 보면 이런 것들이 다 노출되지 않습니까? 이것들도. 왜 삼 열 시트가 없, 없기 때문에 이 열 시트 다음으로는 바로 이, 이 부분도 아마 보일 겁니다. 이, 이런 부분도. 그래서 어, 뭐 음악적인 기능도 있고 또, 또 이게 공간의 시각적인 어떤 그, 어, 어떤 효과도 있고, 또 리스닝 공간의 그 이렇게 안정감과 아늑함 이런 것도 이제 이제 다 이렇게 맞춰 가지고 어, 재료의 표면, 이 질감 표면, 그 반사음의 어떤 그 흡수율이나 반사양 이런 것들을 약간 이제, 음, 그 생각해 해 봤을 때 이게 좋겠다 싶어서 이 천을 선택해서 색상을 잘 골라서 이렇게 한 겁니다. 이 하고 나면 이렇게 잘 어울리지 않습니까? 나름 이렇게 보면 이렇게 색깔이 조금 이제 빨갛게 이게 화면에는 오는데 실물은 그렇지는 않습니다. 조립할라, 조립하기 전에는 모든 것이 다 이게 완전하게 끝났는지 하나하나 한 단계 한 단계 다 준비를 다 했지만은 조립 과정에 뭐 배선은 다시 한 번 더 확인하고, 어, 매트는 잘 적용됐는지, 어, 중요한 거는 키, 키가 가장 중요하죠. 이게 키가 이렇게 잘 고정되어 있어야 이게 우리가 작업했던 모든 그 의도했던 것들을 뽑아낼 수가 있는 겁니다. 그런데 그거 확인하니까 <laughs> 이렇게 많이, 이 원래 이렇게 물론 이제 키는 다 색으로 교체했죠. 했는데 이렇게 딱 자기 자리가 있어야 되는데 이게 그 이전에 어 분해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키를 막 이렇게 몇 개 망가졌습니다. 이렇게 하나 둘 세 개, 네 개가 망가져서 그 뭐 어, 이, 이 부분에 피스 조는 데가 있기, 있기 때문에 상관은 없는데 이쪽에 그래도 뭐 이게 키를 어, 꼽아주는 게 안 좋겠습니까? 그래서 이제 고체 본드 글루건으로 한번 꼽아볼 생각입니다.
아, 이렇게 글루건으로 이렇게 듬뿍 싸서 이렇게 했는데 아마 뭐 자기 역할을 잘 할 것 같습니다. 예, 굳으면 조립하겠습니다. 조금 더 넉넉하게 요 산에 이게 아가미 같은 데까지도 쑥 싸넣어야 잘 될 것 같아서 좀 더 한 번 더 넉넉하게 이제 고정을 했습니다. 아, 이제 트렁크 작업이 완료된 겁니다. 이렇게 잘 조립됐습니다. 이런 부분도 이렇게 빈틈없이 딱 붙어 있어야 되는 겁니다. 플라스틱이 여기에 쇠하고 대면 그것도 강력한 우퍼에 떨림 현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. 이렇게 잘, 잘 됐습니다. 색깔도 좀 이게 문을 한번 닫아 볼까? 어, 조명이 없어서 좀 어두운데, 아무튼 저 이렇게 이렇게 되면 어, 트렁크 나중에 이제 앰프 rack이 들어가고 기타 시트 들어가고 하면 요 위에 상단부 부분이 살짝 보일 겁니다. 그, 그 오디오 기기 제품들하고 어, 그렇게 되면 이게 지금 화면에는 두 칼라가 차이가 확연하게 나는데 어, 실제로는 두 칼라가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는 않습니다. 아, 이, 이렇게 이 정도입니다. 여기는 원래 오이엠 플라스틱 그대로입니다. 원래는 여기에 이게 안전벨트 디 삼 열 시트 고리인데 어 이게 이제 앰프를 이렇게 많이 넣고 서브우퍼 박스 넣고 이러면 삼 열 시트를 보통 포기합니다. 그러면 검사할 때 그, 그, 그게 검사가 안 되니까 삼 열 시트를 떼내고 그거 이제 구조 변경 신청을 해야 됩니다. 그래서 여기서 이제 안전벨트 고리는 없는 거죠. 이렇게 이제 막아놓은 거고. 그러면 스웨드 어, 천 작업은 어, 도어에 인클로저만 이제 하면 스웨드 천 작업이 끝나는데, 저쪽에 음, 이제 B, B pillar 하단부에 저 부분을 카바를 스웨드 천을 할지 안 할지는 또 너무 이렇게 흡음이 많이 될까봐 조금 걱정스러워서 좀 고민 중에 있는데, 상황 봐서 뭐 이렇게 기분에 따라서 뭐 한번 움직여 보죠 뭐. 여기 아무튼 이렇게 오디오적인 분위기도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스웨드 천 입히고 하는 이게 방음, 방음 방진 이런 일을 안 하면 이 천 입히는 거는 그렇게 뭐, 뭐 천장 해봐야 하루만 분해 조립 입히고 다 되는데, 우리는 이제 카오디오니까 어 단열도, 천장은 단열이 중요하고 또 이제 방음 작업도 또 이제 이게, 이게 잔잔한 잡음도 없애야 되고, 그래서 이게 일이 많은 겁니다. 그리고 트렁크, 쪼매난 트렁크 이 자체도 쓸데없이 그 일이 많지 않습니까? 이게 쪼매난 이게 뭐라고. 그래서 오디오는 원래 이게 다 해놓고 보면 뭐 별 한 거 같지도 않고 뭐 한 양도 그리 안 보이는데, 어 내부에 조립되고 난 내부 구조물이 어, 얼마나 오디오적으로 충실하게 어, 이렇게 개선할 부분은 개선하고 또 쓸데없는 개선이 아닌 오디오가 소리를 잘 낼 수 있는 구조적으로 개선하는 방식, 소재 선택, 구조물 설치 이런 것들이 눈에 안 보이기 때문에 그런 하나하나가 다 이, 이 손끝에서 나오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시간이 상상 이상으로 많이 걸립니다. 그래서 어, 빨리 작업한다는 건 있을 수가 없는 겁니다. 그거는 무조건 부실이 공사고 부, 부실이라기보다도 좀 더 충실한 내적 작업이 어, 부족했다. 또 안 그러면 줄였다. 그렇게 되면 결과물은 어, 오디오 소리에서 보여주는 거죠. 그래서 카오디오는 어, 좋은 제품도 달고 또 뭐 그 다 달고 나서 예쁜 모습, 멋진 모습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오디오를 다는 이유가 뭡니까? 좋은 음악을 듣기 위해서 그게 목적이 제일 크고, 부가적으로 어, 시스템이 어, 좀 멋지, 멋지게 장착되어 있고 하면 좀 만족도가 높은 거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어, 작업이 속도가 빠르다는 것은 어, 그 사람이 일을 잘 한다기보다는 쉽게 말하면 좀 더 단계 단계 더 충실하게 해야 될 부분을 모르고 넘어가거나 안 하거나 알고 있더라도 빨리 하기 위해서 그냥 빼먹는 겁니다. 사람의 손이 어디 그거 에이아이 뭐 로봇 뭐 이거 뭐 이런 뭐 뭐 알파고처럼 빠르게 움직이는 건 아니다 아닙니까? 사람 손이 움직이는 건 한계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. 그래서 항상 어 매니아들은 카오디오 작업이 끝난 이후에 뭐 이거 하는데 이렇게 시간이 걸리노 이런 뭐 놀면서 안 하는 그런 사람도 있겠지만은 뭐 상습적으로 상술적으로 뭐 많이 한 것처럼 닫아버리면 모르니까 그런 사람도 있지만은 진정한 오디오 installer라면 이 시간이 많이 걸리는 데에서는 그런 어, 깊은 어, 기술적인 부분들이 적용되는구나 라고 이해해 주시면 아마 스트레스를 안 받을 겁니다.